여보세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를 다양한 모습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는 상시 표시형 레티나 디스플레이라는 항상 화면이 들어오는 기술이 적용되었고, 다양한 에디션을 선보여 선택의 폭을 넓힌 게 특징입니다. 제가 실제 발표 현장에서 다 확인해 봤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떤 애플워치 에디션이 마음에 드는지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시 표시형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항상 똑같은 화면이 켜져 있는 건 아니고, 사용을 안 할 때는 색상을 최소화해서 정보만 보여주고, 손목을 들었을 경우 컬러가 가미된 색상으로 화려한 워치 페이스를 보여주는 두 가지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는 에르메스 에디션, 나이키 에디션의 특별한 워치 페이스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더 감각적으로 애플워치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애플워치가 더 패셔너블한 가치를 주는 기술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상시 표시형 레티나 디스플레이를 위해서는 새로운 기술이 들어갔는데요. 저온 폴리옥사이드를 사용했고, 절전형 디스플레이, 주변광을 파악하는 기술 등 배터리 관리를 위한 다양한 기술이 접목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를 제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혁신적인 소프트웨어가 적용됐다는 게 이번 기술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사용 시간은 약 열여섯 시간 정도 되는데요. 더 오래 사용하고 싶다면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를 해제하면 되기 때문에 특별히 사용 시간에 대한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용자의 목적에 맞게 사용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부터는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의 다양한 에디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에디션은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 에르메스 에디션은 특별하게 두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한 가지는 기존까지 보여줬던 에르메스 에디션이고, 또 한 가지는 블랙으로 특별함을 더한 에르메스 블랙 에디션이 있습니다. 스페이스 블랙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를 사용했고, 스위프트 가죽 밴드를 사용해서 블랙의 고급스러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치 페이스도 그에 맞게 블랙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참고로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 에르메스 에디션은 추가로 에르메스를 상징하는 오렌지색 스포츠 밴드가 제공이 되는데요. 블랙 에디션의 경우는 블랙 스포츠 밴드가 제공되는 점도 인상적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블랙 에디션의 경우는 한정 판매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초반에만 판매가 되기 때문에 구입을 고민하는 분이라면 초기에 이 제품을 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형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 같은 경우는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로 되어 있고요. 새로운 워치 페이스, 새로운 밴드 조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작 같은 경우는 야누스 워치 페이스라고 해가지고 감각적인 디자인을 보여줬다면, 이번 에르메스 에디션 같은 경우는 단색의 컬러로 조금 더 무게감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가 다른 밴드 디자인으로 새로움을 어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애플워치 에르메스 같은 경우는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한층 더 매력적인 가치를 제공할 거라 보입니다. 기존의 에르메스 에디션 같은 경우는 시계 화면이 들어와 있어야 에르메스인지 알았는데 이제는 손목을 내릴 때도 에르메스 화면이 보이기 때문에 더 디자인적으로 가치를 인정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게는 사십 밀리미터 경우 사십 점 육 그램, 사십사 밀리미터는 사십칠 점 팔 그램입니다. 일반적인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다시 돌아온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 세라믹 에디션입니다. 세라믹 에디션은 애플워치 시리즈 투에서 첫 선을 보였었는데요. 그 이후 사라졌다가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에 다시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베젤이 살짝 넓다 보니까 디자인적으로 조금 아쉬움도 있었는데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에서는 한층 더 꽉 찬 디스플레이와 순백색의 세라믹이 조합이 돼서 더 고급스러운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세라믹 에디션이 좋은 점은 스테인리스 스틸보다 네 배 이상 단단하다는 것입니다. 긁힘으로부터 자유롭고 변색도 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라믹으로 이렇게 제작하기는 쉽지가 않은데 애플은 압축 성형, 소결, 다이아몬드 슬러리를 사용한 연마 공정을 거쳐 광택을 만들어 애플워치의 화려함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세라믹 에디션 무게는 사십 밀리미터는 삼십구 점 칠 그램, 사십사 밀리미터는 사십육 점 칠 그램입니다. 에르메스 에디션보다 가볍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 티타늄 에디션입니다. 이번 애플워치에서 첫 선을 보인 소재인데요. 티타늄은 가벼우면서도 무게 대비 강도가 두 배로 좋아 고급 시계에서 많이 사용된 그런 소재입니다. 자연스럽게 처리된 브러싱으로 완전히 새로운 표면 처리 방식을 개발해 얼룩과 진물이 잘 묻지 않게 처리해 더 고급스러운 매력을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티타늄 에디션도 두 종류가 있는데요. 스페이스 블랙 티타늄이 있고 일반 티타늄이 있습니다. 스페이스 블랙 티타늄의 경우는 다이아몬드와 유사한 코팅을 사용해 아름다움과 내구성을 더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게는 사십 밀리미터, 삼십오 점 일 그램, 사십사 밀리미터, 사십일 점 칠 그램입니다. 세라믹 에디션보다 가벼운 무게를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 나이키 에디션입니다. 나이키 에디션은 가격이 일반 모델과 같기 때문에 항상 고민하게 되는데요. 나이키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충분히 구입할 가치가 있는 에디션입니다. 이번에도 새로운 나이키 워치 페이스가 추가되어 더욱 화려한 매력을 느낄 수 있고요. 무엇보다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나이키 에디션만의 새로움을 어필할 수 있을 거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키 에디션 무게는 사십 밀리미터 삼십 점 팔 그램, 사십사 밀리미터 삼십육 점 육 그램. 기본적인 알루미늄 케이스이기 때문에 무게는 가장 가볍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일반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입니다. 기본형은 두 가지 모델이 있잖아요. 알루미늄 모델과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 새로운 워치 페이스가 추가되었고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로 더 감각적인 사용이 가능하도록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기존 애플워치 사용자들도 충분히 넘어갈 가치는 있다고 보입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의 다양한 매력 발견하셨나요? 애플워치 시리즈 포에 비해서 큰 변화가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더욱 감각적인 패션 아이템으로 애플워치를 사용할 수 있는 변화를 보여줬기 때문에 잘 고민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알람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